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월드클래스코리아 하이엔드 마케팅 센터 이동철 센터장입니다. 혹시 하이엔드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보통은 최고급 하이엔드 오디오, 카메라, 하이엔드 호텔 같이 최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뜻합니다. 하지만 하이엔드는 최고급으로 매니아들에게 사용되다가 어느 순간에 일반 대중에까지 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주변에 보면 이전에는 고급 외제차에서나 적용되던 기술들이 작은 국산차에 적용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 이처럼 현재의 상황에서 기술적으로 가장 혁신적이고 디자인적으로도 가장 아름다우며 남다른 만족을 주는 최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하이엔드라고 부릅니다. 하이엔드의 속성을 잘 이해하게 되면 사업이 한결 예측지향적으로 바뀌고 수익적인 부분에서도 고수익이 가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세무사님들이 하이엔드를 알면 어떤 것이 좋을까요? 하이엔드 마케팅을 잘 알게 되면 무형의 가치를 나의 제품과 서비스에 어떻게 적용시키실 수 있을지 잘 알게 되실 것입니다. 명품이 비싸게 팔리는 것은 제품이 좋아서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둘러싼 무형의 가치를 잘 전달하고 그것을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언뜻 같아 보일 수 있는 세무 서비스도 하이엔드 전략을 쓰게 되면 남다른 나만의 서비스로 고객에게 다가가고 더 높게 인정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인공지능이 더 발전되고 유사 전문직들이 세무 영역을 침범하는 상황이 될 때 나만의 방어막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사례를 통해 평범이 어떻게 비범으로 바뀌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사진이 무엇처럼 보이시나요? 어떤 명품을 파는 명품 샵처럼 보이지 않으십니까? 사실 이곳은 호주 시드니에 위치한 정육점 빅터 처칠입니다. 전 세계에 수많은 정육점이 있지만 루이비통 정육점이라고 불리는 곳은 아마 이곳 하나뿐일 것입니다. 이 가게는 외관부터 남다르죠. 마치 버버리나 루이비통 같은 명품 샵을 연상시킵니다. 제가 실제 이곳에 갔을 때 저는 이곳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쳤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서면 럭셔리하면서도 푸근한 인테리어가 눈에 띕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이곳의 인테리어는 그들의 역사와 제품 철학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빅터 처칠의 역사와 철학을 보고 듣고 나면 여기에서 파는 고기들이 결코 비싸지 않다고 절로 수긍하게 됩니다. 사실 빅터 처칠이 하이엔드 전략을 전개해야 했던 것은 필연이었습니다. 비슷한 고기를 파는 수많은 정육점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었고 가격 경쟁 또한 치열해서 차별화하지 않는다면 빅터 처칠의 미래 또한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빅터 처칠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고 루이비통 정육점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 있었을까요? 그 하이엔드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고기라는 단순한 제품에 머물지 않고 자신들만의 역사와 스토리를 입힘으로써 그들 스스로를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만들어냈습니다. 빅터 처칠은 시드니에서도 고즈넉한 부촌 울라하라라는 지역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입을 모아서 빅터 처칠에는 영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140여 년이 넘는 가게의 오랜 역사에서 기인합니다. 빅터 처칠은 1876년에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당시에는 창업주인 제임스 처칠의 이름을 따서 처칠스 부처샵이었는데 2009년 호주의 육가공업체 빅스미트에 인수되면서 이름을 바꿨죠. 빅스미트는 가게의 진정성이 있고 오래된 역사가 엄청난 자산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빅스미트의 CEO 빅터 푸아리를 기리는 동시에 창업주 처칠 가문에 대한 존경을 표하고자 빅터 처칠이라는 이름을 지었고 매장 한쪽 벽면에는 브랜드의 역사를 그래픽으로 표현해 놓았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아도 그들이 어떻게 소를 키우고 그 고기가 여기에 놓여져 있는지 절로 신뢰가 갑니다. 바로 빅터 처칠이라는 루이비통 정육점의 역사와 맥락 속에 놓여져 있기에 다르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세무사님들은 어떠십니까? 정성과 애정을 가지고 세무 서비스를 하는데 그냥 평범하게 고객들에게 전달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세무사님들만의 역사, 스토리, 그리고 철학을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고객들은 한층 더 만족하고 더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빅터 처칠의 모든 임직원은 자신들 자체가 팬이며 스토리텔러입니다. 빅터 처칠이 단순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하나로 고객을 사로잡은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힘은 다름 아닌 제품의 품질입니다. 그리고 그 품질의 원천에 바로 직원들이 있습니다. 이 가게의 임직원들은 모두 세계 요리대회 수상자들이며 파트타임 직원들 역시 요리에 조예가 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빅터 처칠에 입사하면 각종 첨단 장비로 고기의 육질과 각종 고기를 연구할 수 있기 때문에 채용 공고가 나면 수많은 요리사들이 앞다퉈 지망합니다. 그리고 빅터 처칠은 이들을 활용해 트위터, 카페, 요리 관련 TV쇼 등 각종 홍보 자료를 만들어서 홍보합니다. 빅터 처칠의 수석 요리사들은 요리 프로그램을 통해 수많은 요리사들을 제자로 길러내고 있으며 이렇게 빅터 처칠을 거쳐간 요리사들과 수강생들은 열혈 충성 고객이 되어서 가게를 홍보하니까 일석이조의 영리한 마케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빅터 처칠에 미리 방문 예약을 하면 전담 직원이 배치됩니다. 전담 직원은 가게 방문에서부터 고객을 맞이해서 가게를 안내하면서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제품 구매까지 도와줍니다. 마치 미술관의 도슨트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 직원들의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저 친절한 것이 아니라 정말 친구 같은 friendly함을 느끼게 합니다. 저는 이들의 눈동자와 말 속에서 브랜드에 대한 강한 자부심과 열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들 자체가 이미 빅터 처칠의 팬이었습니다. 열정 어린 직원들의 애정이 대면대면한 고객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어서 이곳을 나올 때쯤에는 저 역시 빅터 처칠의 팬이 되어 있었습니다. 세무사님들과 함께 일하는 직원들은 어떠신가요?
나만의, 우리 회사만의 철학과 정성을 직원들이 잘 이해하고 그들이 먼저 팬이 된다면 고객이 팬이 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직원들을 먼저 팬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강력한 팬덤을 만들어냄으로써 시장을 확대합니다. 현재 빅스미트는 빅터 처칠의 세계적 명성을 바탕으로 중국과 싱가포르의 최고급 레스토랑에 프리미엄 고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즉, 빅터 처칠은 빅스미트 브랜드를 세계화하는 데 있어 든든한 초석이자 강력한 무기인 셈입니다. 하이엔드 제품이나 서비스의 존재는 이처럼 브랜드를 매우 강력하게 만들어서 회사의 미래를 밝혀줍니다. 또한 빅터 처칠은 하이엔드 브랜드가 거의 그렇듯 강력한 팬덤들을 성장 동력의 엔진으로 하고 있습니다. 토크쇼의 여왕 오프라 윈프리, 영화 엑스맨의 주인공 휴 잭맨 등이 시드니에만 오면 가게에 들린다는 유명 셀럽 단골들이죠. 이 정도의 유명인사들은 광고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안목이 매우 높고 까다롭죠. 하지만 빅터 처칠은 부단히 자신들의 실력을 가다듬어 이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유명 셀럽들은 빅터 처칠의 철학과 고집에 반했기에 그들이 볼 때 너무나도 작은 브랜드인 빅터 처칠의 홍보대사가 스스로 된 것입니다. 강한 팬덤을 가지고 하이엔드형 빅터 처칠에서 판매하는 고기의 가격은 일반 정육점에 비해 30% 정도 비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세무사님들께서는 어떠신가요? 세무사님들의 철학을 잘 이해하고 마치 홍보대사처럼 세무사님의 남다른 철학과 정성을 여기저기 이야기해주는 팬덤 고객이 얼마나 있으신가요? 까다롭지만 영향력 있는 고객을 선택하셔서 그 높은 기준을 넘어서 그분을 팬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세무 서비스의 질도 올라갈 뿐더러 그분들이 아주 좋은 레퍼런스가 될 것입니다. 그 팬덤이 핵으로 작용해 다른 고객들이 뭉쳐진다는 팬덤의 법칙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 꼭 사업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하이엔드를 한마디로 정리해 볼까요? 하이엔드는 팬덤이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